오백만 원을 저희가 이제 위자료를 일부러 책정을 했던 이유가 뭐냐면은 저희처럼 매출의 한 구십육 퍼센트 이상이 카드로 매출이 돼서 매출 부분이 입증이 되는 부분들은 손해를 이제 우리가 입증이 되니까 우리가 청구를 할 수 있었는데, 정말 영세하거나 아니면 뭐 현금 거래가 많거나 하는 분들은 그렇지 못하거든요. 그래서 입증이 안 되는 업체들은 피해를 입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증이 안 되니까 위자료 형식으로 오백만 원 일괄 청구하자.
일괄로요?
예, 그러니까 오백만 원으로 전부 다 이제, 예, 우리가 그 정도로 하겠다라고.
그 일괄로 하셨던 그분들이 아흔여덟 분이시고 그분은 이제 사백육십.
예, 구십팔 명. 네. 저희가 이거 전자소송으로 이미 소장은 사실은 접수가 내는 것까지만 보여드리자고요.
네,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그런 건 아니고요.
이제 이미 접수는 됐죠. 예. 전자소송으로 이미 다 구십팔 개를 빼면 이제 그 나머지 업체들은 각자 피해를 입증하는 금액들을 가지고 청구를 하고 그것을 합산한 금액이 팔십칠억이 되는 거죠.
혹시 오백만 원으로 딱 책정을 하신 이, 이 기준을 정하신 이유가 있나요?
그러니까 뭐 마음 같아서는 몇 천만 원이고 몇 억이고 더 이렇게 정말 그 힘든 것들을 청구하고 싶지만 대한민국 현실이 부부싸움 하다가 진짜 박터지게 싸우고 폭력을 행사하고 뭐 유책 배우자가 돼도 위자료가 뭐 이천만 원, 삼천만 원 정도밖에 안 되더라고요. 우리가 실제 정말 인정될 만한 금액을 산정을 하자 해서 변호사분과 상의를 해서 오백만 원으로 청구를 하게 됩니다.